자, 봐봐요. 여기를 파는데 기존에 숟가락 깎는 이걸로 파면 하세월이라는 거지. 힘도 들고 이렇게
나무가 아직 젖어 있어서 더 힘들 것 같은데.
젖어 있으면 더 잘 파질걸? 마른 거보다?
젖은 거? 마른 거.
대패질 안 되면은 물 뿌려가지고 대패질 하잖아. 이거도 힘들고
이거는 양날이라 손 잘못하면 비겠더라고. 나서.
164번도 이렇게 이렇게 파면은 이제 엄청 힘이 들어요.
그럴 때.
그럴 때 연마도 안 했는데 이 새 제품 그대로야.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쪽에서 해야 되겠다. 그 결하고 직각으로 파면은 훨씬 더 잘 파지잖아요. 대패질도 결방향으로 하면은 힘들잖아. 결하고 직각으로 이렇게 파는 게. 이렇게도 파고 양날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바로 이렇게 파버릴 수 있거든.
곡한도가 빠를 것 같은데?
빠르면 곡한도가 빠르지. 쉽고. 그러니까 곡한도로 1차 파내고 그 다음 이걸로 파고 그 다음 이걸로 다듬고.
마무리.
예.
오케이.
작업 순서는 그렇게 되죠. 얘로는 이제 단차 없애는 겁니다. 단차. 얘가 만드는 단차를 없애는 거. 그러니까 1차는 빠르게 하려면은 1차는 곡한도, 2차 요놈, 3차 요놈. 안에 곡한도로 이렇게 파내기 힘드니까.
난 이런 걸로만 다 파는 거 봤거든, 동영상에서 끝까지.
대단한. 그렇게 하고, 아이고, 이쪽 부분은
드러나
이것도 작업 순서가 1차는 도끼로 다듬고 2차 드로나이프로
날 드네. 새 건데도 날 갈렸네.
다 요즘은 다 연마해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잡아 당기면 또 힘드니까 이렇게 슬라이스 쳐주는 게 더 작업이 편해요. 이렇게.
도끼 안 해도 돼, 근데 그 잘 되는 거 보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도나이프 쓰지 왜 그러냐고 그랬더라. 이거는 작업이 바이스에 이름 물려놓고 이렇게 위로 그 있잖아요. 그거 테이프 어?
5인치? 5인치 바이스?
조그만 거, 요거 이거를 여기 물리고 어따 이 어? 카빙 좀 하나 봐. 카빙 좀 해.
이렇게, 이게 더 얇게 깎는데 이게 유리하다고 그랬나?
그렇게 하면 더 부드럽게 깎여.
부드럽고, 이렇게 깎으면 많이,
지금 봐봐. 이렇게 깎으면 안 된다고. 여기서는 여기만 깎아야 된다고. 여기하고 여기만.
이건 거꾸로 반대로 깎아야 되고.
그렇지.
그럼 미는 나스 못 쓰나? 미는 나스?
있어. 밀어서 깎으면 돼요, 그거는. 키 작은 사람의 애환이고.
나한텐 높은데.
낮춰서 물리면 되지. <laughs>
이것도 만지지.
슬라이스 치라니까.
가만있어 봐. 이거 돌잖아, 지금. 왜 돌아?
슬라이스 치라고. 봐봐, 봐봐.
당기면서, 당기면서,
이렇게.
슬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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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스. 많이 깎으니까 힘드는 거고.
빠르긴 줄이 빠르겠다. 칼맛이 없네 그럴까봐.
먼지 나잖아. 집에서 하겠어? 이렇게 하면은 더 곱게 깎이잖아. 아니다, 이게.
그만 깎어. 저기 씨. 안에부터 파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걸 또 한다. 씨. 뭐야, 이상하게 됐는데.
거기는 지금, 거기는 이 정밀하게 깎아야 되는 곡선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칼로 해야지, 칼로. 이게 가만히 있어봐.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지금 드로나이프보다 이걸 좀 써보게.
괜찮아, 이거. 손잡이가 길어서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이거 좀 쓰면은 팔씨름 할 때
어찌 봐도 힘들어 보여.
따라올 자가 없겠는데?
근데 그것도 많이 깎다 보면 요령이 생기면은 뭐든지 요령 아니야. 신이 아니라.
오우, 재밌네.
아, 내 또 가서 포장이나 해야. 손맛은 자기다 골라 그래. 남의 현장만 손은 다 자기 혼자. 한번 처음 써보는 거지?
그때 써보고 내가, 오, <laughs> 이거 좀 봐. 아?
응?
이거 좀 봐.
또 뭐야? 방꼽집 같이 까지네?
여기 봐봐.
뭐 아이스크림 푸냐? <laughs> 느낌이 아이스크림 푸는 것 같아.
어우.
오.
얘 괜찮더라고. 날도 단단하고.
이게 뭘로 만든 거지? 스테인리스인가?
탄소강차.
탄소가? 나는 혼자 이렇게 잡아볼까? 요령이 필요가 없만 이것도.
돌려.
회전의 힘으로 원심력 같은 걸 이용해서 그대로 180도 안 돌고 중간에 한번 꺾이네. 이제 그 방법이 있겠지. 나한테는 좀 높은 것 같으네. 나한테는 높아. 한번 봐도.
자, 강력.
줘봐, 이거 한번 더 해보고 재밌어.
아유, 또 쓰러질라.
아, 위에서 하니까 더 좋아. 힘 안 들어. 일로 깎는 게 아니라 여기로 깎는 게 잘 깎이네. 됐어. 이제 여기까지 해서 보고.
자, 이 정도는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됐어. 빠지네. 뭘 새로운 걸 자꾸 갖다 들이대냐. 자꾸 사라고. 돈도 없는데.
이게 새로운 거야? <laughs>
새로운 거지. 나 그거 뭔지도 모르겠네, 이거. 먼저 카루소가 세트로 산 게 그건가?
그 천비 저거 끓이잖아. 저거 끓.
카루소가 먼저 싹 세트로 샀잖아, 그때.
그거야.
나도 있어, 천비 거. 아, 이건 조각도고 저건 조각 끓이라 이 소리네? 조각도 써있구나, 뭐. 내 건 너무 약해 보이네. 한눈에 보고.
걔는 명함도 못 내밀어. 복환을 쓰지 말고 그냥 환도를 전부 다 복환을. 전부 다 복이네.
이거 힘도 있네, 이거.
그건 너무 크고 지금 단계에 들이대기는 너무 커. 600g짜리 있어야 되겠지. 이게 몇 g짜리지?
그거야, 600g.
600g. 깊이를 얼마만큼 할 건데?
바닥에서 2cm 정도 2cm.
너무 깊어.
안 깊어? 이게 80이거든. 그 60 하는 거, 60. 다방 커피는 좀 적어도 되는데, 블랙커피는 저 원두는 좀 많이 먹어야 되지.
재밌는데?
아, 젖은 나무 많다. 갖다 깎아서 해라. 아,
오, 이렇게 되네. 계속 돌아가면서 쳐버리니까 그대로 가운데가
아니, 그 접시, 나무 접시 뭐냐, 그거 일어나서 그렇게 파냈더라고. 나 먼저 보니까.
<laughs> 이렇게 뽕 빠지네.
이건 저기 케이스는 없어? 지가?
있어.
이거야?
이렇게 해놓고 이걸로 이제 한다는 거지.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이거 나 아까 숨기겠어.
아유, 깨끗해지잖아. 끌로 하면은 이렇게 단차가 있는데 얘로 하니까는 이제 단차가 싹 없어지잖아요.
여기까지 파고 재미본값 3,000원이야.
3,000원 깎아줄까? <laughs>
3,000원.